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셨을까요? 눈도 흩날리고 <laughs> 좋은 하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셨을 거예요. 그렇죠? <laughs> 자, 한번 또 새로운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런 빨강이, 어머, 여하튼 요거 보시고 요리로 넘어오시면 요렇게 됩니다. 굉장히 톡톡한 원단이에요. 그렇다고 막 두꺼운 건 아니지만 엄청 실이 따뜻한 원단이고요. 뒤에 이렇게 쫀쫀한 밴딩으로 앞라인은 깔끔하게 히든 되어져 있는 요렇게 원단감 안에도 보이시죠? 겨울 바지로 굉장히 괜찮아요. 단점은 키가 크다는 거? <laughs> 장점이죠, 사실. 굉장히. 그래서 요거는 사실 밑에 단을 접어서 입으시거나 아니면 뭐 정말 싫으시다 하면 잘라내셔도 되시고, 그렇지 않고 키 크신, 어지간히 키 크신 분들은 뭐 사실 그냥 입으셔도 되시긴 하실 것 같고요. 뒤에 힙 라인도 요렇게 힙선이 힙해야 되잖아요. 날씬해 보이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 요거 black and white 아니고요. Black and 크림 아이보리, 약간 노란빛이 베이지빛이 들어가 있어서 실제 보시면 더 고급진 느낌이 있거든요. 요런 것들이 너무 작은 아이들이 많은데 요 아이는 사이즈 좋게 나오고 주머니 이렇게 깊고, 제가 이렇게 후크 풀어놨기 때문에 이 안감 처리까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이시잖아요. 옷겹으로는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겨울용으로 안감 처리까지 제대로 되어 있어서 실질적으로다가 따뜻합니다. 요 아이 정말 좋아요. 제가 가격 정보는 오늘부터 더보기란에 넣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바지 나온 김에 바지 하나 더 보여드리고 갈게요. 오늘 또 조금 독특한 아이들, 저희 그냥 일반 청바지, 진바지, 블랙바지 많이 있어요. 아이보리 바지 특히. 근데 조금 방송으로 보실 때 보시는 재미를 위해서 약간 독특한 아이들을 더 먼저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요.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기본템들이야 당연히 있죠.
요거 요렇게 바지 귀엽고요. 뒤돌아서 보시면 주머니 요렇게 깊이, 여기가 가죽이에요. 흰색 가죽으로 요렇게 되게 멋스럽거든요. 요런 디테일이 약간 빳빳한 하드지 같은 느낌으로 요렇게 요거 하나하나 디테일이 진짜 다 멋스럽고 색감 요 정도 느낌이에요. 지금 이게 조명에 따라서 색감이 좀 다르게 표현되오나 그린은 그린인데 다크한 그린이고요. 그렇다고 카키는 아니에요. 이거는 실제 색감을 한번 보셔야 되실 것 같고, 이 친구는 사이즈 이게 제가 보니까 약간 넉넉한 M자로 나왔어요. 어지간한 허리 안에는 가능하실 정도의 밴딩 아니고요. 벨트 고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허리 날씬하신 분들도 벨트 하시고 요즘 끈벨트 같은 거 쓰셔도 예쁠 그런 친구니까 요런 거는 진짜 그 원단감 보시면, 네, 요거 보이시죠? 진짜 원단감 고급진 잔골덴이고요. 말씀드리지만 화면보다는 어둡습니다. 톤 다운 됐어요. 화면보다. 이 색감을 제대로 보여드리긴 어려우니 감안해 주소서. 그리고 <laughs> 바지 3종 세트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니트 바지고요. 니트 바지 기본템들을 많이 보셨을 수 있는데 요 아이는 요렇게 패턴 대따리 요렇게 까베기에 보시면 요런 식으로 마치 요게 레이스는 아닌데 요런 처리 때문에 마치 중간에 레이스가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끊어져 있기 때문에 니트 바지 잘못 입으면 뚱뚱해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요런 니트 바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절대로 뚱뚱해 보이지 않습니다. 요렇게 요런 모양이에요. 보이시죠? 살짝 A라인지고 허리는 지금 요렇게 전체 밴딩이니까요. 요 아이는 스몰부터 M까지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허리 뭐 25, 26, 24부터 이거 진짜 퀄 좋은 집이거든요. 이 라벨이 안 보이실 수 있겠으나 요런 거 made in Korea 내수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아니, 물론 당연히 있기야 하죠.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made in Korea 내수고요. 원단감 진짜 좋고 색감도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아랫단 처리 보세요. 대박이죠.
이거는 대신에 기장이 좀 길어요. 요런 아이는 밑에 단을 끊어낼 수 없기 때문에 하회로 입으시거나 아니면 좀 다리 라인이 좀 농농하신 언니들, 고객님들이 입으시면 좋으실 것 같기는 해요. 요거야말로 정말 흔하지 않고 유니크하면서도 멋스러운 친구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말 기본템들은 다 있어요. 기본템 아닌 것들을 조금 먼저 위주로 보여드리는 것 뿐이옵니다. 방송에서는 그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쁘죠? 요거 색감도 약간 핑크빛이 살짝 아니야, 핑크는 아닌데 약간 노란빛이 살짝 느껴지는 베이지예요. 그리고 올해 유행템, 제가 오늘 원래 조금 추워서 갈아입었는데요. 망토 케이프 스타일을 입으려고 했다가 지금 갈아입은 거긴 한데요. 요렇게 아노락 스타일의 단추가 요렇게 단추? 지퍼, 짜란, 후드 사이즈 좋은 거 느껴지시죠? 요렇게 요것도 그레이와 베이지의 섞임 느낌이에요. 그레이와 베이지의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그러니까 오트밀로도 보이고요. 색감이 굉장히 오묘한 아이고, 제가 보시면 요거 링귀걸이 같은 아이가 요렇게 지퍼 고리조차도 링귀걸이 같이럼 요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보시면 되게 멋스럽고, 요렇게 주머니 요렇게 옆으로 캥거루 주머니처럼 양옆으로 찌르게 되어 있고, 요 아이가 이런 데 주머니가 있으면 바디가 좀 커 보이잖아요. 그런데 얘는 요렇게 안쪽으로 있기 때문에 도리어 몸 라인을 요렇게 슬림해 보이게 만들어준 효과가 있습니다. 요 아이 얇은 아이 아니고요. 그렇다고 둔할 정도로 두꺼운 아이도 아니고 꽤 톡톡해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다가 사실은 제가 지금 DPI 했던 아이를 빼고 보여드리는 건데, 목티 입으시고 색깔 있는 목티 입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열어서 입으시기에 딱 좋은 그런 정도의 친구입니다. 요 아이 짜란, 짠짠. 안 예쁠 수가, 물론 호불호는 있으시지만 정말 한번 꼭 입어보셨으면 싶은 아이고요.
요거 한 장, 요거 마지막 장 가져가셔야 되는데 너무 예쁘고요. 주머니, 어머나 주머니 어디 갔니? 어? 저도 이거 한 장 있는데 얘가 주머니가 없다는 생각을 왜 못하고 입었었죠? 희한하다. <laughs> 주머니 다 데코고요. 음? 왜 그 생각을 못하고 입었을까요? 조명 밑이라 더 요렇지만 요 정도의 느낌이에요. 반짝이가 완전 전체를 다 깔아놓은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뭐 명품 라인이나 한썸 라인이나 다 요 정도의 펄 글리터는 넣어놓잖아요. 영롱하고 예쁘죠? 딱 요 정도예요. 요렇게 트위드 자켓을 딱 걸쳤는데 요 정도의 느낌. 블랙인데 블랙이 아닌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아이고요. 결혼식장에, 장례식장은 좀 너무 반짝거릴 수 있으니까 그렇겠지만 결혼식장이나 이제 연말 모임, 연말 연초, 뭐 송년회든 뭐 동창회든 뭐 어느 모임에나 좋으실, 여기에다가 청바지 하나 입어주시면 딱 멋스러울 그런 친구고요. 요런 거 위에다가 요렇게 입어주셔도 화려하죠. 요 정도 화려함은 실제로는 그렇게까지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제 모임에서 조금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 법한 그런 정도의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듯합니다. 또 러블리가 왕 추천 드려요. 제가 그리고 연말이잖아요. 이제 연말 연초 왔으니까 요런 아이 하나 있어야 되지 싶어요. 요거 퍼고요. 제가 이제 이 집 퍼가 한 3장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주머니 요렇게 들어가고요. 보돌보돌 보돌보돌해요. 이게 요 느낌이에요, 진짜. 보돌보돌하고 그라데이션 요렇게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화면만큼 진하지 않고 그냥 완만한 정도의, 이거, 네, 한 요 정도의 느낌? 요렇게, 네, 요 정도의 느낌인데 여기 어깨 라인 쪽이 좀 더 진하고 아래쪽으로 올수록 좀 더 연해요. 주머니 말씀드린 대로 요렇게 들어가고요. 안감 처리 요렇게 깨끗하고 깔끔지고 가벼우니까 제가 한 손으로 이러고 흔들고 있겠죠? 무게감 요 정도. 요거는 사이즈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아요. 요런 퍼가 완전 너무 조금 쬐깐하거나 아니면 너무 박시하거나 할 수 있는데 요 아이는 5, 6, 6 이쁘시고 66반, 사실 77도 가능하신 기장감도 보시지만 너무 짧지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후드랑 같이 이렇게 입혀 놓았는데, 요런 후드도 이 집 후드 정말 좋아요. 요건 전체 오픈은 아니고 요렇게 위로 입으시는 요런 느낌이겠죠? 요렇게 후드 모양도 크고 예쁘고, 앞에 요런 아이도 묶지 않고 요렇게 무심하게 떨어뜨려 놓으면 예쁜 아이. 옆에 까만색은 요렇게 잘 안 보이는 단점이 있으나 누가 너 좀 도와줄 사람이 없나요? 없겠니? 제가 또 손님 가신 다음에 정리하느라고 저쪽으로 좀 많이 빼 놓았네요. 근데 소매 요렇게 넓어요. 제 겉옷을 다 커버할 수 있을 만큼. 요런 아이 짜란. 네, 요렇게 보여드리면 다 흔한 것 같지만 또 흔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주 작거나 아주 크지 않은 그런 아이고요. 요 아이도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못 보신 분들 혹시 계시면 요렇게 한번 더 보시고 넘어가세요. 리본으로 하나 여미시고 안 여미시고 요렇게 톡 떨어뜨려 놓으셔도 예쁘고, 안감 퀼팅이 굉장히 가벼운데 따뜻하게 들어가 있어요. 정말 편하게 입으시기 좋은 친구. 요렇게 짜란 짠, 소매 옆라인 요렇게 진행이 되고요. 요 아이 색감 비교해 보시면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요렇게 트위드, 퍼 트위드랑